안녕하십니까. 남해 들꽃효소마을 대표 박희열입니다. 이번 영상에도 공황장애와 범불안장애를 자연요법으로 극복하기 또는 자연요법으로 벗어나기에 대하여 계속해서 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제가 마무리를 너무 급하게 하는 바람에 그냥 경황 없이 끝을 냈습니다. 시간이 너무 많이 이렇게 초과하는 바람에 그렇게 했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좀 마무리를 조금 여유를 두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저희 이제 동생이 이제 공황장애와 불안장애, 이제 제 동생은 공황 발작이 없었기 때문에 오히려 범불안장애와 불면증이라고 하는 게 표현이 맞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저희 집에서 같이 지내기로 하고 이제 이사를 왔습니다. 근데 이제 한 보름 정도, 한 이십 일 정도 지나면서 동생이 이제 일단 안정을 딱 하는 겁니다. 아, 형님이 안내하는 대로 가면 내 병이 낫겠다는 이제 확신을 좀 가지는 것 같아요. 그런데 처음만 해도 동생도 막 그 병원에서 치료하는 것이 최고의 치료라고만 생각하고 내가 이렇게 안내하는 이 자연요법에 대해서는 영 이제 못마땅했단 말입니다. 반신반의하고, 형님 그래 낫겠습니까? 정말 형님 내가 이렇게 건강해질 수 있겠습니까? 늘 따라다니면서 이제 그런 이야기가 많았는데 한 이십 일 정도 지나면서 자기 몸이 이제 가벼워지고 마음이 좀 안정되니까 아, 동생의 마음에서도 아, 형님이 하는 요 요법이 오히려 효과가 좋겠다는 마음이 들어졌는지 어, 그때부터 적극적으로 이제 나를 이제 믿고 내가 하자는 대로 이제 따라 하기 시작했단 말입니다. 이제 어렸을 때 이제 같은 방에 있어 봤지 이제 성인이 돼서는 이제 이렇게 오랫동안 같이 있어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제 뭐 그게 어 좋은 일로 있은 게 아니라 어쩔 수 없는 일 때문에 이제 둘이가 이제 같이 있는 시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나도 이제 동생하고 있다 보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제 동생하고 이제 못한 이야기도 하고 또 이제 지금은 막막하지만 시간이 조금 지나면 동생이 건강해져서 옛날 하던 일을 계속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니까 제 마음도 굉장히 이제 기뻤단 말입니다. 어, 동생도 똑같이 나와 같은 약 이십 일 정도의 단식, 또 한 달 정도, 두 달 정도의 생채식을 하는 동안에 동생의 몸도 하루가 다르게 어, 달라져 갔습니다. 어, 내가 이제 정말 그 동생을 향해서는 특별한 어떤 그 애정이라 할까요? 정말 특별한 마음이 들어지고 내가 동생을 잃고 동생의 몸이 나빠지면 내 마음이 정말 어떻게 편해, 편해질 수 있겠습니까? 지금 내가 아는 모든 것들을 총동원한다 할지라도 동생의 병이 나을 수만 있다면 내가 모든 것을 이제 해줄 요량으로, 해줄 마음으로 이제 동생을 케어했는데 정말 다행히도 동생의 몸이 이제 하루가 다르게 이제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했던 대로 어, 단식과 생체식, 그리고 중간중간에 그런, 어, 운동요법, 손끝 자극요법, 온살돌이 운동, 이제 흉선 열요법, 또 이제 풍요, 또 이제 요로법. 내가 이제 그 우스운 이야기를 이제 하자면 동생이 이제 요로법을 이제 안 하겠다는 거예요. 형님, 내가 형님이 시키는 대로 다 하겠는데 내가 요로법은 절대로 내가 못 하겠습니다. 그것만 빼고 내가 형님 따라 다 할게요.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는 나는 안 된다. 하려면 다 따라 하든지 안 하려면 안 하든지 이렇게 해야지. 어떤 거는 하고 어떤 거는 안 하고 요건 안 된다. 그래서 끝까지 나는 이제 그 요로법을 이제 하기를 이제 그 밀어붙였는데 동생이 어느 날 이렇게 이야기해요. 형님, 아, 내가 이제 오늘은 더 이상 내가 갈 데가 없으니까 내가 이제 요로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낮에 이제 우리 집에 와가지고 컵을 제가 하나 줬어요. 그 요로법의 방법은 처음 소변 나오는 삼분의 일을 버리고 중간 소변을 받고 뒤에 삼분의 일을 버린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가운데 소변을 이제 약 한, 어, 백 밀리리터 정도, 어, 이제 마시는 건데 동생은 그건 절대 못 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저도 이제 한 육 개월 정도 요로법을 이제 했거든요. 그 동생은 이제, 이제 그것은 절대로 이제 피하고 싶은데 이제 거제에서 남해로 이사로 왔죠. 이사로 왔는데도 이제 지금 약으로도 안 되는 이제 그 어려움을 겪고 있죠. 그리고 형님 집에 이제 얹혀서 살다시피 사는데 형님 말을 이제 거부하기가 힘들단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계속 밀어붙여가지고 요로법을 이제 하게 했어요. 그 이제 화장실에 가기 전에 컵을 하나 들고 몇 번 망설이더니 이제 화장실에 이제 들어갔는데 나는 이제 밖에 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떤 모습으로 나올까? 근데 이제 한 몇 분 있으니까 동생이 딱 나왔어요. 그럼 내가 무슨 이야기를 하는가 싶어서 이제 봤더니, 그래, 니 어떻더노 물어보니까, 형님, 이 요로법 이거요, 마셔보니까 이거 뜨겁지도 않고요, 찹지도 않고요, 먹기에 딱 좋았습니다 하면서 딱 <laughs> 웃으면서 딱 나오는 겁니다. 그게 내 몸에서 나오는 그 온도니까 이거 뜨겁지 식혀 먹을 필요도 없고 데워 먹을 필요도 없고 마시니까 온도가 딱 맞더라는 거지. 그것을 이제 하루에 최소한 두 번 이상 한 세 번씩 계속 하게 했어요.
그런 일들이 쭉 있고 난 뒤에 약 석 달 정도 지났을 때 동생은 약을 완전하게 끊고 정말 그 이 불안과 불면이 걸리기 전에 몸으로 완전하게 돌아간 동생을 제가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본인도 그러했고요. 그 나머지 약 열 달 정도를 내가 하는 일을 도와주면서 남해에 같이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 같이 있자 하니까 형님, 내가 형님 일도, 일을 도와주는 것도 좋지만 나는 내가 배우고, 어, 있는 가치 있는 기술이 있으니까 내가 그제로 다시 돌아가 가지고 그 일을 하고 싶다고. 그날 이제, 어, 그때 이제 이사를 가가지고 벌써 지금 그때가 이천십 년이었으니까 지금 이천이십일 년이 약 십 년이 지나지 않습니까? 동생도 정말 놀랍고 감사하게 재발 없이 지금도 그 일을 정말 기쁘게 일을 할 뿐만 아니라 자기 아들이 하나 있는데 아들에게 그 골프를 훈련을 시키고 선수를 만들기 위해서 무던히 애를 쓰고 있는 동생을 발견하고 있단 말입니다. 저도 너무 감사하고요. 정말 이, 이 동생이 겪었던 이 불안과 이 불면, 현대의학의 약물요법에다가 이 자연요법을 첨가함으로써, 그리고 이 약물을 점차적으로 감약해가면서 갈아타는 이것이야말로 여러분들의 건강에, 건강한 삶과 삶의 질을 높이는데 특별한 효과가 있다고 저렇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다음 영상으로 가기 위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